위기는
기회다!
한다고?
사랑이라고 한 거 아니에요? 빨리 와서 해봐 그러면.
귀엽네.
기분이 더러워요. 나를 우습게 생각하는구나. 본인이 잘못했어요.
우리가 만약 사오지.
나는 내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.
어, 저기 오셨네?
내려온다고 갑자기?
되게 설레면서 가긴 했어요. 마음이 흔들리는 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.
데이트하자.
파이팅 넘치게 유진님한테 다가가지 않으면 안 되겠다.
우리가 오늘 그건데.
오늘 그건 뭐예요? 오늘이 뭐?
첫날 밤인데. 이게.
여기 선이니까 절대로 넘으면 안 돼.
덮치고 싶어도 안 돼?
손가락이 기네.
어? 어, 뭐야?
저희 되게 행복한 커플 열 팀이었거든요.
말하고 싶었는데.
응? 잠시만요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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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커플존에서 싱글존으로 입장합니다.
어?
진짜 맥이네.
진짜 맥이. 진짜 맥이.